예, 이 차는 커민스 430입니다. 오일 정류기, 오일 카본 분리 정류기 요 안에 보이죠? 우리 유로 4 커민스 430 가다가 수시로 매연 태우고 그러죠.
예.
지금도. 예, 이 차가 매연을 태우게끔 되어 있거든. 그래갖고 막 불난지 알고 막 하얗게 막 타고 가다가 막 RPM이 갑자기 올라가고 그러죠. 그 태울 때 지가 자동으로.
예. 예.
나도 봤더만 막 불난지 알겠더라고. 어떨 때는 막 얼마나 매연이 많이 타는 거. 그래갖고 막 당황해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. 처음 모르갖고. 여기 매연을 태우는 유로4입니다. 전차주 이게 우리 기사분이 지금 오늘 장착으로 왔는데, 지금 이 차는 이 시스템을 오늘이 세 대 때 달라온 거야. 이거 한 대 팔아갖고 지금 십몇 년 동안 차 팔 때 떼갖고 또 옮기고 차 팔아갖고 오늘 세 번째 옮긴 거라니까 이게 지금.
좋은 놈으로 나가지고.
와, 그게 이게 10배도 더 빼먹었어. 예? 오일 두 번 갈까 한 번만 갈아도 뭐 반절 남는 거잖아요. 예? 엔진 좋아지고, 어? 갈수록 차는 좋아지고. 우리 원차주분은 따로 계시는데 오늘 기사분이 이렇게 또 떼어놨다고 장착으로 왔습니다. 이 DPF가 달려가지고 이게 맨 후처리 장치입니다. 여기 후처리 장치 가다가 맨 타고 뭐 당황한 분들이 많은데 430들이 기름 많이 먹고 차값은 없고 이 차도 안 팔리잖아요. 안 팔리지. 차값이 없으니까 안 팔리는 거야. 그리고 저 DPF 때문에 기름 많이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힘도 없지, 기름도 많이 먹지. 그래가지고 차가 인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커민스 중에 요즘 415보다는 430들이 이 라파세나풍 파워 10단계를 장착으로 많이 옵니다. 우리 전 차주분은 아직 10단계까지는 안 갔는데, 오일 정류기만 해도 만족을 하고 계시니까 뭐 제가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뭐 기사 몇 개 놓고 있는데 뭐 좋은 거 달아줄 필요 없다고 자꾸 그러니까, 얘가 25돈이 되니까 기름이 얼마나 많이 먹겠습니까? 나도 무겁고 그러니까 인기가 없죠. 그러니까 차 두 대 있다가 415는 팔고 우리 차 두 대 갖고 있다가 이 차를 옮겼네요. 오늘 보니까. 예, 25돈 앞사발이 5쪽짜리네. 우리가 그 장착을 했나? 나한테 기름 새는 거 확인해 봐야 돼. 우리가 장착을 해도 오일이 새는 거 확인을 하고 보내거든요. 옷가시빨이 어때요?
아, 좀 좋아진 것 같아요.
많이 부드러져 봤죠?
예.
이렇게 후가시 점은 이런 부드러운 거 못 느끼잖아요, 지금.
그렇죠. 반 이상 밟아야 이래 좀 이제 악셀에서 발이 밟는다.
예, 근데 지금 반응이 빠르죠. 오일이 지금, 오일이 다 들어가고, 이제 카본도 걸러지면서 오일도 이온화되면서 그게 이제 새 오일보다 더 좋은 오일이 들어간다고 난 설명을 하거든.
예, 반응이.
이 오일이 나오던 쇳가루가 안 나오고, 아까 매달아 봤죠?
예, 예.
그 벌겋게 닳는 게 정상적으로 오일을 갈아도 저렇게 매달아가 벌겋게 닳는 기라. 그 닳는 것이 8, 90%가 안 달아. 우리 걸 달아버리면. 그 낮에 우리 사장님이 이제 필터를 본인이 갈아보면 안다니까. 지금 오일 갈 때가 됐다며.
예, 예.
오일 갈 때가 되니까 이 차가 지금 많이 시끄럽고 후가시발도 잘 안 먹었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오일 점도가 떨어지니까.
차 자체도 힘도 없고.
아, 오일 딱 오일 갈고 났을 때하고 오일 갈 때쯤하고 완전히 기아 차이 나지요. 고바에 올라가 보면.
차이 나죠. 예. 차이
이 연식이 될수록 그래. 새 차 때는 모를 수도 있는데 연식이 벌써 이 차가 10년이 넘었잖아요. 연식이 되면 반응이 늦다고. 오일 갈 때가 되면 기아 단축 차이가 나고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조금만 좋아져도 워낙에 이제 힘도 떨어지고 하니까 좋아졌다는 얘기라. 그래서 우리 오일 정직만 달고도 바로 반응이 오는 차들이 많아. 오일. 그래서 그 밟은 거에 비해서 기름이 작게 먹고 뭐 오일료 3단계만 해도 이게 지금 오일 3단계거든. 예, 오일 3단계 폐유를 재생하는 시스템이거든. 그래서 한번 밟아봐요. 딱 힘이 느낌이 오죠. 악셀 페달.
좀 많이 뭉식해졌네.
예, 덜 밟아도 RPM이 지금 싹 힘을 받잖아요.
예. 그래, 반 이상 밟아야 조금 올라가는데.
예, 그런 분들이 노후된 차, 한 10년 가까이 된 차들이 깜짝 놀란 게 그거라. 전에는 꾹 밟아야 이 RPM이 반응이 왔는데, 살짝 밟아도 확 올라가 보니까 거기서 놀래버려요.
그렇지. 오르막길이 이빨 밟아도 계속 떨어지고,
<laughs> 근데 공회전에서도 차이가 나잖아요.
그렇죠. 밟는 데 차이가 나네요, 확실히.
예, 예. 지금은 좀 반응이 빠르죠.
예.
가볍게 올라가잖아요. 오일만 3단계 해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니까 안 믿으니까 사람이 답답하지.
안 해보고는 모르는 거예요.
예, 우리 사장님은 전 차주분은 달고 있잖아요.
자주 뭐, 달고 있는지 모르죠. 나. <laughs> 근데 뭐, 내보고, 예, 예.
<laughs> 예, 예. 관리 잘하라죠. 예, 예.
자꾸 달아라 하니까.
예, 예. 자, 우리 사장님 달면 좋은 게 엔진 소리, 소음 진동이 조용해도 사람이 편하잖아요.
예, 예.
운전이 좀 전에보다 더 편할 거예요.
예.
10단계 하면 완전히 놀아불지. 잠 한두 시간 더 자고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10단계 달아갖고 차가 잘 나가고 밟은 거에 비해서 기름이 작게 먹으니까 예, 따뜻합니다. 요 만져보이소. 올순아.
완전 따뜻하네.
혹시 세차장에 갈 일 있으면 갔다 와서 꼭 만져봐야 돼요. 혹시 모르니까.
따뜻한지 안 따뜻한지.
잠그는 사람들 더러 있으니까.
잠근다, 오일. 뭘 잠궈?
오일을 안 갈잖아요. 요거 달고 가면 세차장님, 사장님들한테는 죄송한데, 이 세상이 바뀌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CC 씻다가 고무신 신고, 고무신 신다가 운동화 신고, 뭐 구두 신고 그런 세월이 바뀌잖아요. 내가 세월이 바뀌고 달달이 오일 갈던 차가 이걸 달고 오일 달달이 안 갈잖아요. 그런 세상이 좋아졌는데 그걸 적을 못하니까 세차장 주인이 잠가버리는 거야. 그 전화가 오는 거야. 이와 일이 참냐고. 그러면 탑 들고 하면 밸브 잠기는 시계 방향으로 더 잠기는가 보라니까 안 잠긴대. 그러면 잠가는 거다. 반대로 내려야 시계가 오일이 순환된다 해갖고 내가 얘기를 하지. 그래서 세상이 바뀌면 이렇게 좋은 것도 나온 겁니다. 예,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, 뭔 일 있으면 전화 주세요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 운전은 이제 편할 거예요. 예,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